안녕하세요. 글로벌 논평의 신숙희입니다. 오늘 그 제헌절이죠. 제헌절인데 어 지금 호주 시간은 거의 한 시가 다 돼갑니다. 새벽에. 제가 그 이 기사를 보고 너무나 충격받고 화가 나서 어 일어나서 자다가 일어나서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몰골이 이상해도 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유튜브 제목은 박병석의장 그 입 다물라. 사실은 그 당장 체포해라 이런 말을 쓰고 싶었는데 그 지난번에 제가 사 일오 부정선거 썸네일을 어, 썼더니 이게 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제재를 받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이 그 뭐 유튜브 제목을 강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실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박병석의장 당장 체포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헌절날 개헌을 제의하다니 드디어 드러낸 발톱, 큰일났다. 대통령 선거도 없고 남한이 북한에 속국되는가, 이걸 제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지금 그, 그 기사를 그 소개하기 전에 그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정말 이 문제는 심각하니까 주위에 좀 많이 전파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봐요. 사실 이거는 제가 예상을 한 겁니다. 이 문재인 쪽 쪽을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도 계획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 양정철이라는 이런 사람하고 다 대선 계획을 짤 거예요. 그러면 자기네들도 plan A가 있고 plan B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plan A는 그대로 대통령 선거를 할 거고 plan B는 대통령 선거를 안 하는 거예요. 안 하고 다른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기-, 신문기사는 어, 이 대통령 선거를 안 하는 방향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우선에 plan A를 먼저 얘기를 하고 기사를 읽고 plan B를 한번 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lan A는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대통령 선거를 자기네들이 이기기 위해서 쓰는 전략들이 있습니다. 그 전략이 뭐냐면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코로나 사 단계 낸 거죠. 이거는 준계엄령입니다. 거의 계엄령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왜 코로나 사 단계 계엄령을 내리느냐? 이 코로나가 다 사기라는 거는 누구든지 다 알잖아요. 그런데 왜 이 정치 방역으로 이용을 하느냐 아셔야 됩니다. 지금 팔 일오 집회를 지금 막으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선거 앞두고 이 막 사 단계라고 이렇게 여론 조작을 하면 국민들에게 또 재난금을 지급하기도 쉽잖아요. 거기다가 또 그 K보팅 부정선거 하기도 쉽잖아요. 이게 제일 큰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지 못하니까 우리는 어, 투표도 그냥 모바일로 해야 된다 해가지고 K보팅 부정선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실험에 성공을 했어요. 이준석이. 이준석 당대표 K보팅으로 어, 당선시키니까 사람들 야당 입 딱 다물고 국민들도 말 안 하니까 언제 실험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계엄령에 익숙하게 해놓으면 만약에 국민들이 폭동이 일어날 경우에 자연스럽게 오 단계, 육 단계 계엄으로 넘어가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어, 이 코로나 사 단계 이용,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부정선거 하는 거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년에는요, 내년 대선에는 증거도 없는 K-보팅을 쓸 겁니다. 틀림없어요. 두고 보세요. 이제는 뭐 누가 뭐 이번에 육일팔 증거 이런 거 나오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야당 후보를 분열시키고 여론조작을 통해서 나머지 평화소를 할 겁니다. 아니면 막판에 무슨 이상한 국지 뭐 전쟁 비슷한 거를 터뜨려서 국민들을 공포로 몰아넣겠죠. 이게 이 사람들의 플랜 A입니다. 그래서 야당은요, 어떤, 어떤 식으로 해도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강조하는데 이게 야권 대표, 대표주자 모두 모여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성토를 해야 됩니다. 부정선거. 그래서 부정선거 내년에는 수개표를 하도록 하지 않으면 절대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두고 보세요. 그러면 부산 서울시장은 왜 이기느냐? 지금 어리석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부산 울산시장도 부산 서울시장을 이, 이기게 해준 거는 약간 했어요. 약간. 부정선거 안 한 건 아니고 약간 하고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했어요. 그때 양정철은 미국에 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던져준 겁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속죠. 그러니까 내가 알고 보니까 제가 아는 사람도 엄청 애국심도 많고 그런 사람인데 부정선거를 안 믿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니까 서울 부산시장 음, 이겼지 않느냐. 사람들을 이 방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의 그 사람들의 수법이라는 걸 왜 사람들이 모를까요? 그래서 어, 플랜 B를 어, 얘기하기 전에 이 박병석 의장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봅시다. 타이틀이 연내 개헌안 만들어 내년 국민투표 붙이자. 제헌절날 개헌안을 만들어서 내년 대통령 선거 때 국민투표 붙이자. 이 말은 이제는 국민 지금 내년에 어, 대통령 선거가 없다는 말입니다. 보세요. 박병석 국회의장은 십칠 일 국회가 올해 안으로 개헌안을 만들어 올해 안으로 개헌안을 만들어 내년 상반기 대통령 선거 또는 지방선거 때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을 것이라며 개헌을 거듭 제안했다. 옛날에도 한 모양이죠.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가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국민투표를 하면.
내년에, 내년에 국민투표, 국민투표 하면 에이, 절대 통과 안 되지. 순진한, 순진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왜 적을 모를까요? 적을 모르면, 그렇게 속고도 적을 모르면 어떻게 이걸 방어를 합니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드루킹, 여론조작, 부정선거도 했다고 봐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어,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됐죠. 그 뒤에 제이 선거 쿠데타가 있었죠. 뭡니까? 울산시장 선거 있었죠. 울산 선거시장 어, 그 부정선거 있었죠. 그 다음에 제삼 회 선거 쿠데타, 연동형 그 국, 국회 그, 어, 저 뭡니까? 국회의원 선거 앞두고 연동형 비례대표, 그 다음에 그 공수처 통과시켰죠. 그리고 사 일오 부정선거 했잖아요. 사 일오 부정선거 해가지고 일 년 어, 반을 이, 이 질질 끌면서 지금은 이제 육일팔에 아무래도 부정선거 증거가 나올 것 같으니까 그거를 입 닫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준석을 야당에다가 앉혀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그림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박 의장은 이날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 영상 경축식에서 내년 대선 일정이 있다고 개헌 추진을 미룰 수 없다. 오히려 대선 행세를 점치기 어려운 지금이 불편부당하게 개헌할 수 있는 적기라며 이렇게 말했다. 여기 보세요. 오히려 대선 행세를 점치기 어려운 지금이, 그러니까 대선에서 안 되면 자기네들이 이걸 한다는 이런 뜻 아니에요. 이십이 대 국회 임시개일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새 헌법을 시행하는 방안을 제시했다. 그러면 삼월에 이거를 국민투표 붙이고 유월에 실시한단 말입니다. 박 의장은 지난달 취임 일 주년 간담회에서도 권력분산 개헌론을 강조한 바 있다. 이미 했네요. 박 의장은 이제 논의보다 선택과 결단을 할 시기라며 이미 논의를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찬성해라 이 말이에요. 논의 더 할 필요 없다. 찬성해라. 대선 주자를 포함해 여야 정치 지도자들이 개헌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 국민의 평가를 받기 바란다. 그러니까 이거는 논의는 필요 없고 그냥 그 대선 주자들이 개헌을 입장을 찬성을 해가지고 국민의 평가를 받자 이런 뜻이죠. 박 의장은 나라의 분열상이 심각하고 갈등이 골이 깊다며 갈등의 깊은 뿌리는 정치구조와 선거제도에 있으며 승자 독식의 정치구조가 극단적 대립을 부추겼다고 설명했다. 이게 말이 맞습니까? 우리나라 분열이 왜 심각하고 갈등이 골이 깊었나요? 박근혜 탄핵 때부터 아닙니까? 그리고 그 탄핵하고 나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에 가서 연설한 게, 연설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이 촛불, 촛불, 촛불혁명, 촛불혁명 하면서 이 태극기 시민에 대해서 어? 한마디도 얘기를 했습니까? 이런 식으로 갈라놓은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거기서부터 국민의 갈등이 벌써 시작된 거고요. 이게 어떻게 정치 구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까? 박 의장은 나라의 분열상이 심하고 갈등이 골이 깊다며 갈등이 어, 쏘리. 그러면서 역대 대통령이 왜 불행했는지도 냉철히 뒤돌아봐야 하며 권력 집중이 난 정치 폐해를 이젠 청산해야 된다며 국민 통합은 권력 분산으로 물꼬를 터야 한다고 덧붙였다. 참 어떻게 이렇게 뻔뻔한 사람들이 정말 있는지 모르겠어요. 역대 대통령이 불행했는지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불행하고 싶지 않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권력을 분산해가지고 영원히, 응? 여야 영원히 불법 탄핵을 한 사람들이 아무 거기에 대해서 또 부정선거를 한 사람들이 아무런 어, 죄를 받지 않고 그냥 그 권력을 누리면서 이십 년, 사십, 삼십 년, 사십 년 가자는 그런 뜻 아니에요? 그래서 국민통합은 권력 분산으로 물꼬를 터요. 그래서 국민통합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박병석 의장님? 북한에 대해서도 남북국회회담 개최를 재차 제안하면서도 한반도 평화와 공동번영의 길을 찾고 남북관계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자고 밝혔다. 박 의장은 필요하면 화상회담도 가능하다며 백신 협력을 우선 논의할 수 있고 코로나 극복 대책을 포함한 보건협력과 식량 등 인도적 지원 방법도 신축성 있게 협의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이 북, 북바라기는 뭐 여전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여기서 plan B가 나오잖아요. Plan B, 개헌을 해가지고 어, 분산형, 권력 분산형을 하고 그것을 이제 어, 잘 나가면 어, 고려 연방제로 북한하고 북한, 북한 밑에 들어가자. 문재인 정부의 공약이 그대로 실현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걱정하는 거는 아무도 이 발언에 대해서 야당 대표, 그 다음에 야당 국회의원, 시민단체, 우리나라에 있는 시민단체, 그리고 국민들조차 이런 방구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 충격을 받습니다. 저는 호주에 사는 그냥 어, 시민권자입니다. 다만 내 조국이 그리워서 제가 은퇴하고 나면 우리나라에 가서 살고 싶고 내가 거기서 어, 뭐 묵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우리 자녀들이 자유롭고 어, 안전하고 평화로운 나라에 가서 자주 방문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소박한 마음밖에 없어요. 저는 그만이에요. 호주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그런데 도둑이 들어오면 개도 짖지 않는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지금 이준석을요 빨리 국힘당에서 끌어내야 돼요. 이 사람은 민주당이 쪽 꽂아놓은 막 이중첩자라 생각해도 막 그 과연이 과언이 아닙니다. 저를 보고 고소를 하세요. 제 말이 잘못됐으면. 그리고 비상체제로 빨리 바꿔야 돼요. 비상체제로 빨리 바꿔야 돼요. 그리고 이 대통령 후보들이요, 이제는 똘똘 뭉쳐가지고 또 국민들도 이 대권 후보에 대해서 자기가 지지하는 대권 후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갖다가 어? 끌어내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모두 대권 후보 장점을 보고 힘을 다 합하면 이길 수가 있어요. 힘 안 합하면 못 이깁니다. 못 이깁니다. 선의의 경쟁을 하되 이 대권 후보들의 이제는 지난 과거는 다 두고 이 앞으로 이 사람들이 어느 분야에서 할 수, 기여할 수 있는가를 보고 이 우리가 그 선의의 경쟁을 하게 지원하고 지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그 대권 후보자들이 똘똘 뭉쳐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개헌, 어? 이거를 반대를 결사적으로 해야 됩니다. 결사적으로. 부정선거, 개헌, 반대. 그리고 이 그 대안으로는 공병호와 민경욱 이런 분들이, 도태우 이런 분들이 대통령 선거 후보로 나가면 국민들이 많이 지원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정선거 실상을 알려야 됩니다. 부정선거 실상을 알려야 돼요. 그 다음에 외적인 거는 저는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해도 이미 이미 너무나 기울어졌어요. 너무나 기울어져서 안 된다고 봅니다. 아마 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어요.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결국 바둑의 마지막 수를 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뭐냐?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 결국은 위기가 있을 때마다 미국이 도와줬잖아요. 이번에도 미국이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부정선거를 밝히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선거가 이미 아리조나에서 거의 칠만 표 이상 났어요. 그래서 공식 발표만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펜실베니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다른 주도 지금 조지아주 이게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그 아리조나 같은 주에서는 이미 이 그 바이든의 이 표를 트럼프로 돌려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 그것이 의논되고 있거든요.
엄청난 어, 지금 그 바이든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 펜실베니아에 내려가고 그렇게 하지만은 이 얼마나 사악하냐면요. 이, 이, 이 언론들이 정말 언론들 이, 이거를 잡아야 돼요. 얼마 전에 제가 최보식 어, 조선일보 기자가 쓴 걸 보니까 이 우파가 이기기 위해서는 김무성을 대통령 후보로 내세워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결국 발톱을 이제 다 내는 거예요. 발톱을. 저는 이제 그 이 유승민을 띄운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이 보고 간을 보고 어 김무성이는 안 된다면 유승민을 띄우, 띄우겠죠. 지금은 이제 발, 발톱 다 내놓는 거예요. 발톱을 다. 왜 이준석을 당대표로 어? 부정선거를 통해서 앉혀놨는지 이제 다 나오는 거예요. 제발 우리 국민들 좀 정신 차리고요. 지금 야당 의원들, 대선 주자들 정말 그 이제 부정선거 이슈 제가 얘기하잖아요. 부정선거 이슈를 꺼내는 사람이 대권 주자를 찍어줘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도. 부정선거는요, 탄핵하고는 약간 틀려요. 탄핵은 나중에 정권을 잡고 해결할 수 있지만 부정선거는 이 정권을 잡기 위한 하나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부정선거에 매달리는 거예요. 그거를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늦게까지 어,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 어, 조금 두서가 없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